그래요. 내가 바로 감찰요원 박심현이에요. 이, 이봐요, 서유리 요원! 대체 어딜 싸돌아다니는 건가요? 빨리 가서 유하나 양을 구출하라고요! 당신은 유하나 양이 걱정되지도 않아요?
걱정이 안 될 리 없잖아요. 하지만 아직 걔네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서.
변명은 듣고 싶지 않아요. 어디 있는지 모르면 찾으려고 뛰어다니라도 해야 하잖아요. 아, 유하나 양. 지금쯤 차원종에게 붙잡혀서 두려움에 떨고 있겠죠? 아, 가엾게도.
아저씨, 왜 자꾸 하나만 챙겨요? 정미도 실종된 건 마찬가지라고요.
아, 그랬나요? 그럼 겸사겸사 그쪽도 구해보세요. 아무튼 얼른 나가서 유하나 양의 행방을 찾아내세요. 딴짓하지 말고요. 또 저기 있는 특경대 송은이 경정한테도 가서 전하세요. 놀고 있지만 말고 나가서 유하나 양을 찾아보라고요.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. 알겠나요?
다시 고등학교에 오게 될 줄은 몰랐네. 어, 유리야, 웬일이야?
아휴, 말도 마요, 언니. 박심현 아저씨가 보내서 온 건데요. 그 아저씨, 저랑 은희 언니도 빨리 나가서 유하나를 찾아보라고 난리예요.
누가 놀고 있는 줄 아나? 안 그래도 지금 부하들을 모두 풀어서 한강 근처를 뒤지고 있다고. 그나저나 참 이상하단 말이야. 틀림없이 그 여학생들이 탄 차에다가 전파 발생 장치를 달아놨거든? 근데 어째서인지 전파가 감지되질 않는단 말이야. 전파만 잡으면 차의 위치를 금방 알 수 있을 텐데.
아, 그럼 그냥 뛰어다니면서 찾을 수밖에 없겠네요.
아, 안 그래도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야. 아, 그건 그렇고 말이야. 좀 전에 학교 안에서 수상한 사람을 만났거든? 얼굴에 가면을 뒤집어 쓰고 있더라. 안 어울리는 교복도 입고 있었고. 왜 학교 안을 기웃거리고 있냐고 물으니까 자기가 여기 학생이라고 우기지 뭐야. 앞만 봐도 아닌 것 같은데. 하도 우겨대는 통에 알겠다고 하고 넘어갔는데 네가 한번 그 사람을 찾아가서 확인을 해줘. 그러니까 이름이... 아, 그래! 김가면이라고 했어.
가면 쓴 사람의 이름이 김가면이었다고요? 으, 너무 수상해서 오히려 의심이 안 들 정도네. 일단 한번 만나는 볼게요.
임무 잘 다녀와. 선물 사오고.
월처스! 아니, 신강고 일 학년 김가면입니다. 야, 서유리 선배, 수고가 많으십니다.
엥? 선배? 내가요? 아무리 봐도 그쪽이 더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요?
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. 전 신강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파릇파릇한 후배 김가면이라고요.
고일? 파릇파릇한 후배? 아무리 나라고 해도 그런 거짓말에는 안 속아요. 누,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 계시면 안 돼요. 안전한 곳으로 얼른 대피하세요.
선배가 이렇게 학교를 위해 애쓰고 계신데 어떻게 저만 피할 수 있겠어요? 그리고 실은 제가 지금 벌처스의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거든요. 거기서 지급된 장비를 선배한테 팔아드릴게요.
벌처스. 그래, 알았어. 범인은 아저씨예요. 학생인 척 들어와서 우리한테 물건을 팔 생각이신 거죠?
그, 그럴 리가요. <laughs> 그보다도 선배, 선배가 가서 저기 있는 특경대 누님한테 잘 좀 이야기해 주세요. 절 수상한 사람 취급하면서 자꾸 학교에서 내보내려고 한다고요.
수상한 사람 맞잖아요. 어서 우리 학교에서 나가세요. 여긴 잡상인 출입 금지라고요.
마, 만일 선배가 절 도와주신다면 저도 선배를 도와드릴게요. 선배 지금 하나 선배랑 정미 선배를 찾고 계시죠? 특경대의 장비로는 차량이 발신하는 전파를 못 잡아서 위치를 특정하지 못하고 계시고요. 하하! 하지만 저희 벌처스의 전파 수신 장치라면 아주 미약한 신호라도 잡아내는 게 가능하답니다. 군납품과는 달라요, 군납품과는.
지, 진짜로요? 그럼 어서 그렇게 해주세요.
하하! 물론 그래야죠. 하지만 그 대신에 특경대 누님한테 잘 말씀해 주세요, 선배.
으, 역시 벌처스 사람들은 밑지는 장사를 안 하는군요. 잘 말해줄 테니까 얼른 장치나 작동시켜보세요.
여러분들의 곁엔 언제나 벌처스!